<laughs> 여기 갑자기 찾았어. 드디어.
Thank you for waiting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Thank you very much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여기 치타? 여기다.
맞다?
맞다, 맞다. 아, 사람 없다. 맞아?
근데 여기
이렇게 역할 분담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은데. はい. 소이소스. 이거는 푸아그라 라멘. 그리고 이거는 soy sauce. Number one이라고 되어 있는 라멘이었어요, 이게. 그리고 얘는 좀 special 메뉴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뭔가 블로그에서는 갈색 뭔가가 있어서 나중에 섞어야 된다는 이건가? 국물은 일단 진짜 진한 간장이고 푸아그라 국물이 훨씬 진해요. 진짜 진해. 푸아그라 맛이 아주 잘 느껴진다고 합니다. 고기 진짜 맛있다. 먹어봤어? 콜라. 오렌지 맛인 줄 알았는데 그냥 콜라 맞아?
네,
응.
솔직히 저는 이게 좀 더 맛있었어요. 왜냐면 저거는 진짜 너무 강한 맛? 하고 라면? 근데 이 소이소스도 조금 강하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한국 사람들한테는 좀 익숙한 그런 베이스인 것 같아요. 토요일.
토요일 이어도 사람이 많이.
맞아. 그래. 사람이 굉장히 많을 줄 알았는데 되게 한적한 것 같아. 잠깐 기다려. 뭔가 기차 오나?
제 사진 나봐.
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.
여기 맞다? 그 시부야까지 그런
응. 그래.
게 어때? 괜찮아?
응. 와, boulangerie 있다.
아, 너무 멀어. 방 너무, 너무 만나서.
<laughs>
그 시부야
응.
도착할 때 좋은 커피?
응.
커피?
응. 먹고 싶어?
네.
왜냐면 본겐 커피를 2시간 기다렸는데 생각보다 그냥 그랬어요. 맞아?
네.
진짜 그냥 그래.
아마도 그,
당연히 입맛에 맞는 사람은 너무 좋아하는, 우와, 아, 귀엽다.
오,
아니, 맛이 없는 건 아니야, 근데, 그치?
아마도 그, 아, 아마도 그 정말 커피 하려면 하지만 나는 부족해, 부족해, 몰라요.
응. 응. 아, 진짜 좋아? 맞아, 맞아. 어. 맞아.
그리고 모른다, 모른다.
모른다, 모른다. 그래서 우리 입맛에는 그냥 그랬지만 좋아할 수 있다. 그치?
그치.
응. 뭔가 사람들 그냥 사는 그런 곳 같은데 되게 평화로운 동네. 여기가 요요기 공원? 파크 같아?
몰라.
잘은 모르겠는데 <laughs> 하여튼 되게 평화롭네요.
모른다, 모른다.
와, 사람이 갑자기 많아졌어. 시부야 거리에 왔습니다. 살짝, 와, 사람 별로 없는 것 같다 했는데 건너는 사람들 보니까 진짜 많네요. 도쿄에서 마지막 저녁 식사로 쇼군버거라는 곳을 왔어요. 저희가 시킨 건 아보카도 치즈버거, 그리고 바질 소스, 그리고 토fu 치즈버거. 와, 이건 그냥 야채가 없나 봐요. 그리고 프라이 치킨도 나눠 먹으려고. 음료까지. 맛있겠다.